신병훈련소의 그 조교들도 이제 마주치고 하지만 저희가 좀 더 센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조민준, 특수전학교의 특공수색 교육대 조교로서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저는 24살 김용진이고 교육지원 중대에서 전술 조교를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24살 주성빈이라고 합니다. 특공수색 교육대에서 조교 임무를 같이 수행했습니다.
특공수색 교육대는 이제 특수정찰, 침투, 패스트로프, 포병 활용유도 이런 식으로 교육이 이루어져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 이제 특수정찰을 주 임무로 수행을 했고,
저는 전술 조교로 들어가서 보통 이제 간부가 된 그 교육생들을 많이 교육에 참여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아무래도 북한말을 좀 하다 보니까
북한 말을 한다고요?
예, 내래 북한말 잘합니다.
스파이 교육하는.
예, 스파이 이제 북한 침투하는.
대침투 작전, 거기서 간첩이 내려왔을 때 그걸 잡는 그 작전 활동 조교였었는데 과목이 없어져가지고 제가 특수정찰로 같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원래 동기들끼리는 같은 임무를 수행하지 않는데 둘이 과목을 맡아서 수행을 했습니다.
저희가 사실 이제 논산 훈련소에서 훈련을 수료하게 되면은 특전병들은 따로 이제 특수전 사령부에 모여 있었어요. 그때 이제 조교를 선발을 하러 오거든요. 당시 특공수색 교육대 행보관님으로 계셨던 분이 이제 오셔가지고 군생활 의미 있게 하고 싶은 사람 거수, 그런 거는 절대 손들면 안 된다. 손을 안 들고 있다가 좀 멋있고 빡세게 해보자 라는 생각에 지원을 하게 되었었습니다.
모든 재앙이 거기서 시작됩니다.
저희 주임원사님이 직접 면접을 보러 오셨어요. 밤새 공부도 하는데 낮에 체력 단련까지 빡세다. 하지만 너네가 남는 건 있을 거다. 손을 들게 되어서.
사실 민준이랑 그때 같은 기수라서 비슷한데 지금 여기 행보관님이 그때 주임원사님입니다. 그래서 같은 사람이 지금 결국 뽑아가신 거고요.
근데 체육 전공도 아닌데 굳이 특전병으로 지원을 한 이유가 있어요?
저는 낙하산 타보고 싶어서 그냥 특전병 지원했습니다. <laughs> 낙하산 재밌을 줄 알았는데 엄청 무섭더군요. 네. <laughs>
여담이지만 저희 큰아버지가 특전사 또 출신이시거든요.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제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네.
어떻게 그런
어떻게 그런.
2010년 군대랑 비슷했어요.
DP에 나오는 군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laughs>
이등병 일병 때는 압박이 심하고 그런 어려운 점이 있는데, 그걸 뚫고 좀 이겨내게 되면은 군생활이 좀 풀리고,
아, 병행 부조리라고 하죠. 좀 많은 게 아니라 굉장히 많았고요. 그 수직적으로 이렇게 받는 압박이나 이런 것도 되게 심해가지고 그런 거를 좀 겪으니까 밑에 친구들한테 되게 잘해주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도움 많이 받았어.
그 부대 내에서는 그래도 뭐 되게 좀 친절한 선임으로 좀 소문이 나 있어가지고.
이 친구가 증인입니다.
보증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후임이어가지고 그 끝까지 부대가 변하는 것을 봤습니다. 저희 이제 단장님도 항상 저희 신경 써주시면서 정말 필요 없는 분위기나 이제 행동들은 많이 없어지고, 그래서 후임들은 거의 없는 군대 생활하고 있습니다.
군인을 이제 하고 싶은 입장에서 왔기 때문에 통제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더 편했죠, 저희가. 다만 이제 조교들이 준비를 더 많이 해야 되고
못하는 모습 보여주면 그 사람들도 아, 조교들 뭐야 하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서 오히려 저희가 진짜 더 열심히 했었던 것 같습니다.
갈등이 종종 있기도 하고 아무래도 병사라니까 이제 뭐 반말을 할 때도 있고 그런 부분은 큰 문제가 없고 나이도 실제로 많으시고 저희들이 알려드리는 거를 최대한 흡수하려고 노력하세요. 크나큰 갈등은 없었습니다.
더 열심히 하려고 하고 그런 모습이 많이 보였어요.
마지막에 종합 숙달 훈련을 받게 되는데 그 산에서 3일 동안 이제 계속해서 이동을 하고 땅굴을 파고 그런 훈련인데 낙오가 되는 인원들이 생겨요. 그 낙오된 교육생이 군장을 2개를 들고 갔어요. 진짜 무거울 텐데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그거 할 때 그 조교들은 그냥 홀몸으로 그냥 다.
조교들은 홀몸으로 가죠. 저희는 이제 훈련을 받는 입장은 아니니까 그런 이제 훈련을 실제처럼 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네, 웬만하면
특히 평가 때는
그런 조난 좀 돌발 상황도 이겨낼 수 있도록 이렇게 교육을 하고 있었습니다.
북한군 관련된 건데요. 근데 협상하다가 결렬이 돼가지고 포로로 붙잡은 상황이었어요. 혼자 뒤에서 막 뭐라 뭐라 하길래 이상한 사람인가 보다 했는데 무전을 쳐가지고 구하러로 부대원을 불렀더라고요. 부스럭거리는 거 인지하고 있었는데 2, 3초 안에 제압을 당해가지고 그게 되게 감명 깊었어요.
저희 훈련 과정 중에 fast rope라고 해서 블랙호크 다운이라는 영화 보시면은 어떤 친구가 그 fast rope를 하다 떨어져가지고 부상을 입으면서 시작을 하거든요. 그 영화가. 저 산까지 가가지고 흔들린 헬기 막 안쪽에서 이렇게 잘 타고 있다가 다들 그 작전지에 강하는 거 보면은 되게 훌륭하다. 굉장히 담력도 있고.
처음으로 이제 조교로 나갔던 순간이었는데 여군들도 그 똑같은 강도로 이제 남군이랑 같이 훈련을 받는데 마지막 철수 작전 하다가 그 여군 교육생이 이제 발을 접질러 가지고 군장을 <laughs> 제가 메고 <laughs> 여군 후보생을 부축해가지고 그 야밤에 이제 내려갔던 기억이 나는데 그 후보생이 아직도 <laughs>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이름도 아직도 기억이 나요. 그런 이제 훈련을 실제처럼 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네, 웬만하면
특히 평가 때는
그런 조난 좀 돌발 상황도 이겨낼 수 있도록 이렇게 교육을 하고 있었습니다. 퇴교까지는 안 됐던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저희가 산을 침투해가지고 정찰조를 따로 배치해야 되는데 제가 또 그걸 찾으러 다니는 북한 대항군 역할을 한 적이 있습니다. 거의 이글루처럼 눈을 엄청나게 쌓아가지고 거기 안에 숨어 있는 겁니다. 그 정찰조가 연락해서 본대는 도망치고 그 포크레인이 와도 못할 1.5m 가까이 진짜 눈을 엄청 쌓아놔서 그 열의가 좀 인상 깊었습니다.
성빈이랑 저랑 동기인데 사적인 사담이나 이런 걸 할 수가 없는, 누가 그렇게 하라고 시키지도 않았었는데 서로 대화를 못 해봤던 것 같아요. 같이 이렇게 있었는데도 잠깐 이제 화장실 가도 되겠냐고 이제 물어보고 성빈이랑 그때 화장실을 같이 왔었거든요. 그때 처음으로 대화를 나눴어요. 거의 일주일, 이주일 만에.
생존신고
야, 우리 큰일 난 것 같은데.
<laughs> 우리 큰일 난 것 같아 이러면서 <laughs> 라고 첫 번째 대화 이렇게 둘이서.
이제 성빈이가 좀 챙겨준 게 있었는데 이제 다른 선임들도 저 못 부르고 주성빈 상병님이랑 같이 있습니다. 이 한마디 하면 이제 다들 그냥 아 그래 하고 같이 있는 그냥 주말에 시간 이건 자체가 되게 좋았어요. 사랑합니다.
사실 중대가 달랐었어가지고.
예.
네, 성빈이가 근데 용진이를 좀 잘 챙겼어요.
네.
중대가 다름에도 불구하고.
예.
제가 미술사학도 같이 전공하고 있어가지고 좀 뭔가 결이 있어가지고 좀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예, 같이 얘기도 되게 잘 통하고.
저는 제 지인 가족들이요. 저를 되게 챙겨주고 좋아해주는 형도 많았고 누나도 많았어요. 그리고 친구들도 주변에 많이 있었고 그래가지고 휴가 나올 때마다 되게 이렇게 만나주고 막 이런 게 너무 좋았죠.
진짜 약간 단순한 걸 수도 있는데 커피 한 잔, 차 한 잔 하면서 이제 노래 가끔 듣고.
맞아. 저는 또 가족이었던 것 같아요. 뭐 밖에 확실히 군대 있으니까 남자는 군대 가면 효자 된다고 좀 가족 생각 많이 하면서 잘 버텼던 것 같아요.
그럼 군대에서 HIM 잡지 본 적 있어요?
아, 많이 봤죠.
근데 힘은 안 나오네요. 그쵸?
아, 이걸
그 북카페라는 게 있어요, 군대 안에. 근데
군대도 안 봤어요?
아,
저는 다 봤어요.
저는 다 봤습니다.
진짜 저는
저는 다 봤어요.
저도 다 봤습니다.
구독 누를 뻔했어요.
비비 표지랑 그리고 그 약간 저는 그 일본 분,
<laughs> 맞아, 맞아.
유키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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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그냥
유키카를 보셨어요?
네.
와, 대단하신 분이셨네요. 조교 중에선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신병훈련소의 그 조교들도 이제 마주치고 하지만 저희가 좀 더 센 것 같습니다. 네.
도전이라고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일반 군인들이 못하는 새로운 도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용진이 말에 진짜 동의를 하는 게 진짜 안 해본 것들이나 내가 못한다고 생각했던 것들만 하거든요. 아, 이런 것도 할 수 있구나, 다 할 수 있구나, 좀 자신감이 많이 생겨서 나왔던 것 같습니다.
군대에서 하지 말라는 걸 다 붙여놓은 보직, 네. <laughs> 이라고 설명이 될 것 같아요. 네. 특전사, 우리 뭐 특공, 수색, 교육, <laughs> 대 조교, 뭐 약간 하여튼 군대에서 너희 그런 것 중에 들어가는 거 하나라도 하지 마 이랬는데 그걸 다 붙여놓았더니 저희 부대가 돼요.
네, 그럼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